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신사TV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아름다운 보물섬 남해에 위치한 바다 전망 다목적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토지는 그냥 바다만 멍하니 보이는 전망이 아니라 해안도로 절경지에 접한 명품 토지입니다. 남해군 남면의 아름다운 항구 평산항을 내려다보는 토지이고 바다가 보이는 골프장으로도 유명하죠. 남해 아난티 리조트의 전경까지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환상적인 전망을 자랑하는 토지이니 즐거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접 현장에 찾아가지 않으셔도 이 영상 한 편만 보시면 제가 현장에 가서 느낀 감동을 그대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성도를 보면서 위치와 주변 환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남해군 남면 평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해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 남해대교를 건너서 오시면 되고요. 사천에서 오시면 삼천포대교를 건너서 미국 마을을 지나 들어오시면 됩니다. 남해대교에서는 25km, 차량으로 30분 정도 걸리고 삼천포대교에서는 32km, 약 40분 정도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토지 바로 앞에는 바다를 바라보며 라운딩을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남해 아난티 골프장이 있고 그 옆에는 평산항이라는 예쁜 항구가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면사무소까지는 3km밖에 안됩니다. 자, 그러면 토지까지 한방에 찾아오시는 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남해 아난티 골프장이나 평산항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바로 여기가 남해 아난티 골프장이고요. 이 길은 남해 다랭이 마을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해안도로인데요. 멋진 바다 조망을 감상하시면서 조금만 올라오면 우리 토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는 커브길 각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내버스 정류장에 주차를 하시고요. 우리 토지 위에 올라서서 바다 쪽을 지그시 내려다보면 평산항이라는 예쁜 항구가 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소소한 멋이 있는 항구로 일몰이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두 개의 방파제가 항구를 감싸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이 방파제가 낙지, 도다리, 문어, 감성돔이 잘 잡히는 낚시 포인트입니다. 아침에 통발만 던져놔도 저녁에 문어나 낙지 한 마리는 들어오기 때문에 저녁 반찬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선박이 있으시면 아래 선착장에 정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 제주 올레길이라는 걷기 좋은 길이 있다면 남해에는 남해 바래길이라는 남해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면서 천천히 걷기 좋은 길이 있습니다. 이 남해 바래길 중에서 첫 번째 제1코스가 발해 오시다길로 평산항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남해군에서 인정하고 있는 아름다운 항구라는 의미겠지요. 자, 우리 토지는 2차선 도로에 잘 접해 있고, 그리고 토지 뒤쪽에는 폭 4m 정도의 도로까지 이면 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눈에 잘 보이는 커브길 각지에 위치하고 있는 매력적인 토지입니다. 한마디로 끝내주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넓은 면이 2차선 도로를 접해 있고요. 이면 도로에 접해 있는 삼각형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방향은 평산항에 있는 쪽이 바로 서쪽이 되겠고요. 아난티 골프장이 북쪽, 동쪽에는 야산이 있습니다. 아주 심플하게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지목은 전체 전입니다. 총 면적은 1033제곱미터 312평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이 너무나 좋습니다. 비도시지역의 최우수 용도지역이죠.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즉 120평 건축이 가능하고 용적률은 100%까지 층수를 올리실 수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 잘 접해 있다 보니 접도구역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총 면적에서 건폐율이 산정되고 접도구역 위에만 건축물을 짓지 않아도 되니 건폐율 40% 그대로 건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접도구역에 설정된 부분은 주차장이나 정원, 텃밭 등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위치가 좋고 조망이 좋다 보니 안쪽으로 건축물을 한 동이나 두 동을 지어서 식당이나 커피숍, 펜션 등 상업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전원주택도 지을 수 있는 다용도 다목적 토지입니다. 땅 주인 마음대로 그 어떤 시설로도 건축이 가능하니 다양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해안도로에서는 기본적으로 땅이 높게 성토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시내버스 정류장 높이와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 높이가 해안도로에서 약 2m 정도 되니까 단층 건물만 하나 짓더라도 거의 2층 높이에 가까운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경사도는 15도 이하인 완경사로 현재 토지 평탄화 작업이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토목공사 비용을 상당 부분 절감할 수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우측에 이렇게 작은 분묘가 하나 있는데요.
볼록한 봉분 형태가 아니라 평지와 같은 평장묘이기 때문에 저는 아무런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좋게 생각하면 배산 임수의 좋은 터에 위치하고 있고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따뜻한 햇살이 가득한 양지바른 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감하신 분들께서는 꼭 현장에 가셔서 확인하신 후에 토지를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토지에서 바라본 조망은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시원한 바다와 아름다운 평산항구, 그리고 관선도, 대마도, 목도라는 세 개의 작은 섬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다채로운 풍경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평산항에는 남해에 몇 남지 않은 수산물 위판장이 있습니다. 아침 8시부터 생선과 수산물을 소규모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고 주위 식당에서는 싱싱한 회와 해산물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후에 물때를 맞추면 넓은 갯벌에서 쏙, 고동, 보말과 같은 해산물을 손수 채취하는 낭만적인 시간도 보낼 수 있겠습니다. 토지에서 우측을 바라보면 아난티 골프장의 멋진 코스들이 여러분의 잔디마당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토지에서 가장 가까운 코스는 13번 코스로 우리 토지에서 13번 코스 그린까지는 약 300m 정도 됩니다. 하지만 드라이버 거리가 300m를 넘기시더라도 절대 샷을 날리면 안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남해군 남면 평산리에 위치한 다목적 토지 매물의 스튜디오 브리핑을 마치고 매물 현황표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74번입니다. 전화주셔서 매물번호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312평이고요. 지목은 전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사도는 15도가 넘지 않는 왕경사고요. 삼각형 형상을 띠고 있는 토지입니다. 도로 조건은 2차선 도로와 폭 4m 도로, 즉 두 개의 도로에 접해 있고 눈에 잘 보이는 커브길 각지에 위치하며 도로면보다는 2m 높은 위치에 올라서 있는 아주 매력적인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를 적용받고 가축사육은 제한되어 있는 구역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매 가격은요, 2억 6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평당 83만원 정도가 되겠네요. 무엇이 그리 비싸노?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동네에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면서 조망이 좋은 토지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가격이 센 편입니다. 나와 있는 매물들을 보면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지만 우리 토지에 비슷한 매물들이 평균적으로 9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절충이 안되는 고정가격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멋진 항공 영상 보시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출발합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 평산리에 위치한 아름다운 바다 조망에 해안도로 절경지에 접해 있는 명품 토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부동산 신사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신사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 김종관 소장이 직접 전해드리는 부동산 매물 정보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국에 있는 다양한 부동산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원하신다면 부동산 신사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부동산 신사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